이번 시간에는 기출문제 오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설정부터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스타일 들어가가지고 글꼴을 굴림으로 변경을 해주고요. 적용 닫기 합니다. 자, 팀 스타일 들어가셔가지고 수정. <clears throat> 자, 문자 탭에서는 문자 색상 노란색, 자, 치수가 꺾여 있으니까 아이에스오 표준으로 변경할 거고요. 자, 맞춤 탭 들어가서 축척이 이분의 일이니까 전체 축척 사용을 이로 변경하겠습니다. 일 차 단위 넘어가서 소수 구분 기호를 마침표, 정밀도는 둘 다 최대한 늘려놓고, 자, 영 억제, 후행을 억제한 다음에 확인, 닫기 할게요. 자, 레이어 일곱 개도 지금 생성할 겁니다. 자, 위에서부터 가상선, 문자, viewport, 외형선, 숨은선, <clears throat> 중심선, 치수로 이름을 변경했고요. 자, 가상선의 색상은 육 번 선홍색, viewport 색상은 사 번 하늘색, 외형선의 색상은 삼 번 초록색, 숨은선은 이 번 노란색, 자, 치수는 일 번 빨간색입니다. 자, 선 종류는 한영키 전환한 다음 로드 누르고 클릭하고 P 엔터, 로드 누르고 클릭하고 H 엔터, 로드 누르고 클릭하고 C 엔터 할 거고요. 자, 가상선이니까 팬텀 선택한 다음에 엔터. 자, 숨은 선은 히든 선택한 다음에 엔터. 중심선은 센터 선택한 다음에 엔터 할게요. 자, X 눌러서 나온 다음에 자, 격자 에프 칠 번으로 격자를 꺼주고 타이틀 기호 그리겠습니다. 자, 반지름 오짜리 라인으로 오른쪽 방향 오십오짜리 직선, 자, 라인으로 마저 연결해 준 다음에 범위 선택. 자, 블록 B 엔터에서 자, 이름을 타이틀이라고 저장을 할 거고요. 기준점은 원의 중심에다가 찍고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블록 삭제한 다음 자, 기본 레이어를 외형선으로 변경을 하고요. 자, X라인으로 십자선 먼저 그리겠습니다. 자, 우선 정면도의 전체 폭, 자, 이십일 더하기 백삼십일 하실 수도 있지만 전 실선 부분만 할 겁니다.
자, offset 백삼십일 오른쪽으로 한 칸 띄우고요. 자, 높이는 백칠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offset 백칠 한 칸 띄우고, 자, 그대로 한 칸씩 더 띄웁니다. 자, 마지막은 우측 면도의 폭, 전체 폭이 지금 백십육이네요. 자, offset 백십육만큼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띄웁니다. 자, trim으로 자르고, 자르고, 자르고요. 자, 라인으로 연결한 다음 단 각도가 사십오 도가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사각형은 지워줍니다. 자, 정면도에 치수가 많으니까 정면도부터 한번 작업해 볼게요. 자, 우선 offset 칠십팔을 띄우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이십일을 띄워준 다음에 X라인 백삼십 도짜리 하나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offset 칠십팔, 자, 위로 한 칸 띄우고요. 자, offset 이십일만큼 왼쪽으로 띄워줍니다. 자, 그 다음 X라인 각도 마이너스 백삼십 도. 자, 왼쪽 하단에다가 붙여놓고요. 자, 아래쪽 직선은 네, 요거 잘라주고 위쪽도 잘라줍니다. 자, 불필요한 선 마저 정리를 해줄 거고요. 자, 그 다음 offset 육십이, offset 육십이. 자, 육십이 하기 전에 요 반지름 사십팔짜리 원부터 그리겠습니다. 자, 서클 반지름 사십팔. 자, trim으로 정리를 해주고요. 자, 여기 가상선 부분도 일단 먼저 잘라준 다음에 가상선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offset 육십이 밑에서 위로 한 칸 띄우고요. 자, X라인 각도 오십 도 자, 왼쪽에다가 붙여넣습니다. 자, trim으로 아래 위 정리. 자, 옆쪽도 다 정리를 해줄 거고요. 자, 오른쪽 부분 내려와서 offset 삼십을 먼저 해주고요. 그 다음 X라인 각도 마이너스 오십팔 도 끝점에 붙여주고, 자, trim으로 정리해줍니다. 자, 불필요한 부분 마저 정리를 해주고요. 자, 필요 없는 부분 지우고, 자, 여기는 그냥 약간 잘라 놓은 다음에, 자, 평면도 작업하고 나서 작업하거나 혹은 평면도에 자, 치수 나와 있는 부분 보시면 육십오 나와 있어요. 자, 요거는 숨은 선은 지금 육십오 떨어진 지점입니다. 그냥 바로 offset 육십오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offset 육십오 띄우고 trim으로 정리. 자, 여기는 선을 나눠서 라인으로 새로 연결해 주고요. 자, 숨은 선 부분 전부 다 변경해 줍니다. 숨은 선으로 변경.
자, 정면도 모델링은 끝났습니다. 그 다음 우측면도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우측면도 일단 단위 육십사 기준으로 좌우로 나뉘어져 있고요. 자, 왼쪽 부분 X라인 각도 칠십오 도 트림으로 정리해줍니다. 자, 불필요한 부분 지우고 마저 잘라줄게요. 자, 그 다음 뒤쪽에 offset 오십이 되어 있는 부분은 이 offset 칠십팔 되어 있는 지점에서 선을 하나 따주면 돼요. 자, 트림으로 정리를 해주고요. 자, X라인 각도 백오 도 자, 붙여준 다음에 트림으로 또 정리. 자, 불필요한 부분들 마저 다 잘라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면도에서 실선으로 보이는 부분. 자, 실선으로 보이는 부분은 offset 삼십 돼 있는 지점이고요. 자, offset 삼십 돼 있는 지점에서 선을 따와서 트림으로 정리해줍니다. 자, 그 다음 숨은 선 두 개 남았습니다. 자, 숨은 선 한 개는 반지름 사십팔짜리 원이 끝나는 지점, 끝점에서 하나를 따오면 되고요. 나머지 하나는 위에 아까 offset 육십이 해준 지점에서 선을 따오시면 됩니다. 자, 원의 끝점에서 하나, 그리고 육십이 떨어진 지점에서 하나. 자, 트림으로 정리하겠습니다. 트림으로 잘라주고요. 자, 불필요한 부분 마저 잘라준 다음에 매치 프랍으로 숨은 선 변경까지 했습니다. 자, 이제 평면도 남았는데요. 자, 평면도 아래쪽이랑 위쪽 두 개로 나눠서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이랑 위쪽 단이 나뉘어지는 지점. 자, 육십사 떨어진 지점에서 선을 우선 하나 따올게요. 자, 선을 한 개 따와서 트림으로 정리를 우선 해주고요. 자, 앞부분부터 작업할게요. 앞에서 봤을 때 바로 보이는 실선 부분, 가장 넓은 면이 되는 겁니다. 자, 넓은 면 맨 위에 오십 도, 오십팔 도 돼 있는 지점, 이 끝점에서 선을 두 개 따올 거고요. 자, 관련 있는 부분은 지금 우측면도 맨 위에 백칠 떨어져 있는 두 지점이 됩니다. 자, 우측면도상에서 두 선 중에 자, 오른쪽 거는 이미 따왔기 때문에 왼쪽에서만 선을 한 개 따오고요. 자, X라인 V를 이용해서 선 세 개 올려줍니다. X라인 H를 이용해서 사십오 도에서 한번 꺾어주고요. 자, 트림으로 가운데 사각형만 남기고 잘라줍니다.
자, 그 다음 왼쪽으로 내려가는 지점. 자, 꼭대기에서 왼쪽으로 내려가는 지점입니다. 자, 꼭대기에서 왼쪽으로 내려가는 지점. 자, 관련된 포인트를 우측 면도에서 찾을 거고요. 자, 여기 숨은 선 끝점에서 선을 한 개 올리면 되겠네요. 자, X라인 V를 이용해서 올려주고 라인으로 포인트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불필요한 선 지울 거고요. 자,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선. 자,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거는 끝에서부터 옵셋 삼십 된 지점까지 쭉 내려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실선 끝점에서 선을 올리면 되겠네요. 자, 관련 있는 실선 끝점에서 선을 하나 올려주고요. 라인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뒷부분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자, 뒷부분 우선 실선으로 꺾여 있는 지점을 작업해 볼 거예요. 자, 꺾여 있는 지점은 여기 백삼십 도 꺾여 있는 지점이고요. 관련 있는 포인트 오른쪽으로 갔을 때, 자, 여기 단라인은 두 지점이 되는데 오른쪽 끝점에서 선을 하나 따오시면 됩니다. 자, X라인 V, 자, 선 두 개 올려주고요. H로 꺾어주고, 자, 그 다음 트림으로 정리해줍니다. 자, 트림으로 자, 아래 위 잘라주고요. 좌우도 잘라줍니다. 자, 그 다음 대각선 내려가는 지점입니다. 대각선. 자, 이 끝점에서 대각선 내려오는 원이 끝나는 지점에서 선을 따오고요. 얘도 관련 있는 포인트, 여기 숨은 선 끝점이겠죠. 자, 선을 따와준 다음에 라인으로 연결합니다. 라인으로 연결. 자, 그 다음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전부 다 잘라낼게요. 자, 불필요한 부분 지워주고요. 자, 그 다음 숨은 선 두 개 올릴 건데요. 자, 숨은 선은 아래쪽 사십팔짜리 원 끝나는 지점 하나 올려주고요. 나머지 세로선 하나는 육십오 옵셋을 하겠습니다. 옵셋 육십오 먼저 해주고, 자, 트림으로 정리. 자, 그 다음 관련된 포인트. 자, 이 실선 오른쪽 끝점이 되겠네요. 자, 선을 따온 다음에, 자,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다 잘라줍니다. 자, 왼쪽 사십팔짜리 원 끝점에서 선을 하나 올려주고요. 자, 트림으로 필요한 부분 남기고 정리. 자, 이 부분도 다 잘라냅니다. 자, 숨은 선 바꿔야 되는 부분 미리 바꿔주고요. 여기는 선을 트림으로 자르고 아래쪽 선 연장 나눠준 다음에 숨은 선으로 변경까지 했습니다. 자, 이제 평면도상에서는 타원만 작업하면 끝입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사십팔짜리 원이, 자, 이거 뒤쪽의 형상이죠. 뒤쪽 형상. 자, 뒤쪽에 기울기를 만나서 기울기를 만나서 타원으로, 위에 타원으로 보이는 겁니다. 자, 타원을 그리기 위해서는 온전한 원의 형상이 하나 있어야 돼요. 잠깐 색깔 바꿔서 온전한 원의 형상. 자, 사십팔짜리 원의 형상을 그린 다음에 중심점에서 십자선. 자, 기울기 만나는 지점에서 꺾이고요. <clears throat> 자, 사십오 도에서 꺾입니다. 자, 이렇게 타원의 중심점을 찾았어요. 그 다음 오른쪽 사분점에서 선을 한 개 올려주고요. 자, 십자선이 만나는 지점, 타원의 사분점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위쪽 사분점에서 선을 따올게요. 자, 기울기 만나는 지점에서 한번 꺾여주고 사십오 도에서 한 번 더 꺾입니다. 자, 이렇게 X라인 만나는 지점이 타원의 사분점이 되겠죠. 자, 그 다음 타원 작업할게요. 자, ellipse 이엘 엔터, 중심 C 엔터 해서 중심점 클릭, 사분점 클릭, 사분점 클릭 하면 됩니다. 자, 불필요한 직선 다 지우고 온전한 원도 지울 거고요. 위쪽에 아까 포인트 찾았던 원도 지울 겁니다. 자, 트림으로 자, 불필요한 부분 마저 잘라준 다음에 자, 매치 프랍으로 외형선으로 변경까지 했어요. 자, 다시 레이어 색상 by layer로 변경을 해줄 거고요. 자, 이제는 중심선 작업, 아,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정면도부터 하죠. 자, 우선은 저는 여기 원 중심 쪽에다가 반지름 육짜리 원을 한 개 그릴 거고요. 자, 라인으로 왼쪽 사분점에서 여기 실선 끝까지 연결, 그 위쪽 사분점에서 아래쪽 사분점까지 연결할 거고요. 자, 원은 지우겠습니다. 자, 이 선은 중심선으로 변경을 해줄 거고요. 자, 위에 올라가서 자, 이 부분도 타원의 중심점을 찾아서 반지름 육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고요. 라인으로 왼쪽 사분점에서 실선 끝까지, 라인으로 아래쪽 사분점에서 위쪽 사분점까지 원은 지우고 중심선으로 변경해 줍니다. 자, 우측면도에는 중심선 없네요. 자, 중심선 끝부분, 실선과 맞닿는 지점을 length 디이 마이너스 이만큼 줄이겠습니다. 자, 정면도상에도 줄일게요. 자, 이렇게 작업하시면 끝입니다. 자, 가상선 떨어져 있나 확인해 보고요. 떨어져 있지 않으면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자, 모델링 작업 끝났고요. 이제는 치수 레이어로 변경해 준 다음에 자, 치수 작업 디엘아이 선형 치수로 육십오 치수 한 개 빼냅니다. 자, 아래쪽 내려가서는 선형 치수 자, 육십이. 자, 치수 찍으실 때는 꼭 여기 맨 끝점 제일 바깥쪽에 있는 점을 찍어서 치수를 빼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이십일짜리 치수 하나 빼고요. 그 다음 백삼십일짜리 하나 빼고요. 높이 삼십짜리 먼저, 그 다음 칠십팔짜리 하나, 그 다음 각도 치수 하겠습니다. 자, 각도 치수 오십 도짜리, 자, 오십팔 도짜리도 하나 빼주고요. <clears throat> 안쪽에 백삼십 도도 빼줍니다. 자, 반지름 디알에이 해가지고 사십팔짜리 치수 꺼내고요. 자, 우측면도 가서 각도 치수부터 할게요. 자, 칠십오 도짜리 하나, 그 다음 백오 도짜리 하나. 자, 선형 치수 디엘아이를 이용해서 백칠짜리 하나 꺼내주고요. 자, 육십사 하나, 그 다음 오십이 하나. 자, 치수 작업 끝났으면 Z 엔터, E 엔터, 그 다음 사십오 도 선을 지우겠습니다. 자, 배치 일로 넘어가서는 기본 레이어를 영 번으로 변경합니다. 우선 limit 영 콤마 영에서부터 이구칠 이일공까지. 자, rectangle도 마찬가지입니다. 영 콤마 영에서 이구칠 이일공까지. offset 십 안쪽으로 당겨주고요. 바깥을 지우고 안쪽 분해. offset 삼십, offset 이십오, offset 팔만큼 세 번 띄우고요. 자, trim으로 정리해줍니다. 피엘 이용해서 V자, 다음 mText, T 엔터 한 다음에 틀 그려주고요. 자, 글자 크기는 삼, 중간 중심에 맞춘 다음에 커서 부분 클릭, 숫자 일, 컨트롤 엔터. 자, 숫자 일 선택해서 문자 레이어로 변경합니다. 카피해가지고 중간점을 기준점으로 왼쪽 중간점까지 붙여주고요. 자, V자 지운 다음에 글자 두 개 복사해서 자, 아래쪽으로 다 붙여줍니다. 자, 그 다음 mview 작업할게요. mview. <clears throat> 자, 엠브이 엔터에서 정면도 위치에 적당한 사이즈의 mview 틀 한 개 그려주고요. 자, 카피해서 오른쪽에 하나, 위에 하나 붙여줍니다. 세 개 다 선택한 다음에 viewport로 레이어 변경하고요. 자, 더블 클릭 한가운데에다가 맞춰줍니다. 자, 정면도는 정면도 위치에, 우측면도는 우측면도 위치에 맞춰주고요. 자, 밖으로 빠져나온 다음 세 개 다 선택해서 자, viewport 축척 눌러가지고 일 대 이 사이즈로 변경해주고요.
자, 위에 평면도 틀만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주겠습니다. 자, 정면도 틀 엠뷰 위치를 좀 옮겨 놓을게요. 자, 위로 약간만 올려주고요. 오른쪽으로도 약간만 가줍니다. 자, 평면도 위로 살짝 더 올려주고요. 자, 우측면도 위치는 뭐 그냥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아, 왼쪽으로 조금만 갈게요. 자, 요거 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게끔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X라인 H를 이용해서 정면도의 가장 하단에다가 붙여주고요. X라인 V를 이용해서 자, 실선 가장 왼쪽 부분을 네, 왼쪽에 붙여 놓을게요. 자, 무브를 이용하겠습니다. 자, 우측면도 무브를 이용해서 기준점은 가장 하단점. 자, Shift 클릭 P 이용해서 X라인에다가 붙여주고요. 자, 평면도도 무브를 이용해서 가장 좌측, 실선의 가장 좌측점을 자, Shift 클릭 P 직교를 이용해서 X라인에다가 맞춰줍니다. <clears throat> 자, 십자선 지운 다음에 엘티에스 영 점 이칠 정도 해볼까요? 이십칠. 자, 영 점 이오로 하겠습니다. 아, 영 점 이삼. 자, X라인 영 점 이삼으로 하니까 좀 비슷하게 맞춰지네요. 자, 그 다음 viewport layer 동결. 자, insert로 타이틀 기호를 불러오고요. 자, 정면도 하단에다가 붙여줍니다. 자, 직교를 끄고, 자, 위에 글자 두 개 복사. 자, 정면도에다가 붙여주고요. 자, 위에 더블 클릭 범위 씌워서 글자 크기 삼 점 오 엔터. 정면도라고 이름을 바꿔주고요. 자, 아래쪽에 더블 클릭 범위 씌워준 다음에 글자 크기 이 점 오 엔터. 자, 축척 띄우고 이분의 일 컨트롤 엔터. 자, 정면도 글자랑 축척 글자 위치를 맞춰줍니다. 자, 직교를 다시 켜서 자, 복사. <clears throat> 자, 오른쪽에 하나, 그 다음 위쪽에 하나 붙여주고요. 자, 위쪽은 평면도, 아래쪽은 우측면도로 바꿉니다. 우측 면도. 자, 수업란 작성하고 페이지 셋업 할게요. 자, 수험 번호, 이름, 그 다음 일자, 자, 이름은 붙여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일자는 뭐 작업하신 날짜로, 자, 이천십구 점 띄우고 공칠 점 띄우고, 자, 오늘이 이십구 일입니다. 이십구 확인. 자, 한영키 다시 전환한 다음에 Z Enter, A Enter. 자, 페이지까지 입력하면 페이지 setup 자동 완성되고요. 자, 배치 일 수정 들어갑니다. 프린터 이름은 디더블유지 투 피디에프, 용지 크기는 아이에스오 전체 페이지 에이포 이구칠이일공. 자, plot 대상은 범위에 plot 간격 띄우기는 plot의 중심을 체크하고요. 자, plot style 들어가서 monochrome 변경한 다음 확인, 닫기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으로 기출문제 오 번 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